Get familiar, get familiar. So if you don't know by now, then you should probably get.
기절.
어?
왕관집에 2명,
아니, 나무 있는 거 기절.
아니, 루카 오지 마.
왕관집에 2명.
저 문 닫힌 집. 내가 문 부순 집. 몇 명이지?
4명, 4명. 나온다, 한 명 나왔어요, 울타리.
확인.
기절.
죽었고.
나도 붙어.
오케이, 붙자. 기절.
집 안에 있다, 여기. 내가 부순 집.
어디 2층 집?
예, 여기.
1층에 있어? 킬 떴고.
야, 왜?
영선아, 밖에, 밖에!
밖에.
아, 영선법이가.
밖에 어디?
딸피, 딸피.
기절.
영선이가 저 죽였어요.
아휴.
너가 죽으러 간 거야.
기절이에요?
나 기절 킬이야, 한 명.
라스트 하나 같은데?
밖에 하나 있는 거 조심하고.
사운드, 2층.
위에 있다, 위에.
2층에 있다, 형. 루카 살리면 돼.
그러네.
와, 씨, 미친! 마무리.
나이스.
와, 내 갑박 다행이다.
여기 밑에도 두 명 있어. 65.
뭐야?
여기 뒤에네.
뒤에도 있고, 앞에도 있고.
뒤에 확인. 215.
마무리.
가자.
215 두 명.
가자.
오케이, 가야 돼, 우리 가야 돼. 리퍼브카 쪽으로 들어간다.
똑바로 문 여는 거 아니야?
들어온다. 내 뒤에 하나, 한 팀 들어와.
뭐야?
기절.
딸.
나 기절.
건너편에.
나 기절.
오케이. 야, 이 폭탄 어디서 날라왔지?
건너편에 오지게 뛰는데, 지금.
그 집에 지금 기절했을 때 이거 푸시해야 될 것 같은데.
푸시할까? 영선이,
둘 기절시켰는데.
푸시했어야 되는데. 올라왔다.
하나 올라왔다.
어.
와.
Nice.
나이스. 기절, 나이스. 하나 기절.
Nice.
어디,
이거 집안,
두 번째, 첫 번째.
오케이.
라스트 하나.
집안 기절 푸시해.
나 세바 두 번 살리고, 이거 두 번 기절이라서.
푸시요.
앞에 기절, 집에 하나 남았다고?
아마요.
오케이.
아,
저기 다 담벼락 넘어간다.
담벼락 넘어갔다.
바로 푸시하자, 이거.
Push, push. 담벼락. 1뚝.
아, 반대편에도 있어. 이거 안 돼.
다른 팀인 것 같은데? 뭐야?
아,
어이씨.
2층에 있는 거예요, 2층.
까였다.
나 죽었어, 나 죽었어. 2층에도 있어.
2층에 뚝배까지 있다. 아, 수비가 없는데.
아, 어이씨, 놀래라.
건너편에
저 안에 있다.
영준아, 1층에 있는 거 내가 딸게. 아. 뭐야. 2층. 아, 여기.
어디?
오.
아씨. 영준아, 1층에 개딸피야. 빨리 들어가.
어디, 오른쪽, 왼쪽.
1층 왼쪽. 1층 왼쪽. 2층에 뚝배기 없네.
2층에 하나인가?
아, 나 마이크 꺼놓고 있었구나.
2층에 하나야?
2층 둘.
오케이.
2층에 둘이요. 나이스.
기절. 올라간다. 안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들어간다. 마무리.
나이스.
예.
수영장 뒤에.
수영장 뒤에.
오케이. 아,
일단 뭔데? 아, 형.
바로 뒤에.
아, 도와줘야 돼.
바로
하나 더.
어디?
창고. 1층 창고.
저기.
오, 슈벌!
어어어.
와. 하길래 뭐. 온다, 온다.
차 사운드 온다.
아, 한 대 더.
아니.
뭐야, 저 엎드리는 거.
나이스. 하나 기절 나이스. 와, 우리 다 배율이.
뒤에 차! S.
와, 우리 다 배율 없으니까 완전 양아치들이네. 나이스.
하나 살았어.
하나 뛴다, 위에.
하나 살았어요.
하나 기절 킬 냈고.
영선아, 요 앞에 하나 있어.
가자.
뛴다!
뛴다. 마무리.
나이스.
오케이.
다른 팀이었나 보네. 미차랑.
한 208 박은 것 같은데.
배율 있었으면 좋겠다.
나 한 150, 한 150발 박았어. 근데 1kill 먹었다, 1kill.
나 AK 영발.
<laughs>
저도 AK 128 쏘고.
배율 없으니까 개파로 문제네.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나이스.
얘네들이 다 죽였다.
그만.
배율, 배율, 배율.
와, 살벌하다. 와, 살벌해.
와, 배율이 없다. 내가 배율을 못 먹은 거야?
창봉이 형 왜 이렇게 많아? 아니, 나 없어, 배율.
아, 내 M4.
별 없는 것 같아.
2배라도 주삼.
밑에 총소리. 우리 있던 곳.
나 일단 여기 보고 넘어갈게. N 방면 보고 니 쪽으로 붙을게. 안쪽으로.
영선이 눕겠다.
거기 어떻게, 아, 각도 어떤데?
여기 초록ping, 초록ping.
영선이 못 살린다, 이거. 와, 저 새끼 그냥 맞으면서.
알았어.
기절. 길리 기절. 길리 뻗고.
양말차요, 거기.
경기지역 밖에서 기절 뭐야.
아까 쏘더니 아닌가?
일단, 오케이, 오케이.
창봉이 오른쪽 밑에 그 집에 있어요. 네. 오른쪽 밑에 집.
일단 왼쪽에 컷하고 왔거든.
왼쪽으로 깎으실래요?
네, 거기 오른쪽.
왼쪽에 있다. 왼쪽에 있다.
일단 이 집 안에 있는 거 커트해야 돼, 형. 창봉이 형, 집 안 보이잖아.
예, 저 집 안에 있어요. 형, 오른쪽 집, 오른쪽 집.
어디?
오른쪽 집에 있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저기.
오케이, 확인.
하게.
한 대.
안 돼.
안에 한 대.
단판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킬미션 함갑시다.
우리 말고 셋 남았어요. 제 하나랑 왼쪽 둘.
붙을 거야, 이거?
In circle 먼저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케이.
컷, 바로 앞에.
나이스.
나이스. 아까 그 오른쪽 하나.
2대 1대 1대 1.
그럼 내가 쟤 보고 갈게. 그럼 내가 쟤 보고 갈게, 그냥.
형 와서 삼쪽 먼저 먹고 가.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그거 버리고.
쟤를 버리자고?
어차피 2대 1이야. 한쪽 클리어만 시키면 돼.
오케이.
아니, 여기 쏘는 거야. 형, 오른쪽 밑에 시체, 삼쪽.
오케이. 삼뚝 어딨어? <laughs>
없어?
그 틈 사이에 있어요, 틈 사이에.
다 터졌어. 웬만하면 먹겠는데 저걸 못 먹겠다. 한 놈이 어딨지?
왼쪽
이 창고 아니야.
아마 안에
창고.
오른쪽 창고 아니야.
존버하고 있어.
쏜다, 쏜다, 쏜다.
딸피.
오른쪽,
오케이. 살리고.
딸피.
안으로 들어가고.
뒤로 떨어져, 뒤로, 뒤로.
저 뒤로 가야 돼, 뒤로.
어.
한 놈 모르잖아. 쟤 집에 있던 애야. 영선이 잡은 애.
아닐 수도 있어.
아니야, SY 천사 맞아.
아,
사운드 많이.
안쪽에 있나?
네, 왼쪽 창고, 오른쪽 창고 하나씩 있는 것 같아요.
X자 어디요?
진짜 바깥.
바깥이야? 아니야, 안쪽이요.
딸피.
Nice. Nice, nice, nice.
나이스.
GG.
얘 와야 되거든.
네.
바로 앞에 6.
기절.
나이스.
기절. 또 어디?
쏜다. 저기, 밀반.
움막 쪽. 기절kill.
나이스.
이거 우리 거 같아, 이거.
우리 거다, 이거.
먹었다.
차 앞에. 오케이, 갑니다.
거기 마무리. Nice.
나이스.
GG.
Nice, nice, nice.
깔끔, 깔끔.
깔깔깔.
215 밑에 둘 있어.
오케이, 확인. 지금 기절돼 있는 거.
저기 S방향 차 한 대 돌고요.
오케이, 확인.
저기 기절돼 있는 거 왼쪽에 하나 더 있어요. 제 둘이 기절. 그 왼쪽 능선에 올라왔다.
킬. 마무리, 마무리.
오케이. 오케이.
아직 박혀요.
저기 미나스.
미나스 쪽.
그리고 우리 위에 있던 거 컷.
아래 있는 다 컷이야?
아래 있는 거 마무리.
아래 있는 거 더 컷. 집에 컷, 끝.
나이스. 마무리, 나이스.
쫓기냐?
3, 군용조끼.
군용조끼 어딨지? 없는데?
방금 먹으신 것 같은데.
누가?
저 안 먹었어.
군용조끼. 점프 까진 거 있어요.
영선씨가 먹었네, 영선씨가.
나 아니야. 보고 쳐먹고 내려온다.
어디?
밑에. 보고 쳐먹고 내려오는 거. 300방향.
우리 뒤도 봐야 돼. 혹시 몰라서 내가 뒤 보고 있을게.
정캐야 돼, 어떡해.
경쾌하게 보고 먹고 들어가는 애 있고.
얘네 왜 안 쏘냐, 우리 근데.
나 갑바 안 먹었어요.
저도 없어요.
내가 먹었어.
뭐야, 그럼 있어요. 저 안 먹었어요. 저 한 대도 안 맞았어요.
내가 먹었어. 나 일갑바였어. 미안해.
아, 오케이.
정치야, 정치.
영선씨!
꿈나무야, 꿈나무. 꿈나무야, 꿈나무.
일갑바였다니깐요, 영선씨.
야야.
손 빠른 사람이 먹는 거 아닙니까?
나는 거기 먹을 생각도 없었어요.
아, 인정.
저기 300방향 의사.
네네. 네네네네.
확인.
아,
난 로카차가 그렇게 편안하더라. 누구 차랑 다르게.
야야.
뭐야. 오토바이!
아, 오토바이. 우리 쪽인가?
올라간다. 이 새끼 뭐야?
저 새끼 뭐야? 마무리, 마무리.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
그만 쏴, 뭘 쏴.
드릴게요.
김보민, 김보민 여성분이신데? Oh my god. 여성분 죽였어. 김보미님이신데? 아, 내 유튜브 오셔야 되는데. 기절.
나이스. 저 265.
아, 배율이랑
빼고 박아 있는데.
킬 바로 떴고. 로카 뒤로 좀 오고.
네. 저,
천천히 해. 나 로카 살린다.
시간이 오른쪽.
기절. 앞에 하나 기절. 나이스 마무리. 로카 살릴게.
창봉아 힘내라 하은.
라스트.
195방향에 있어, 195방향.
야.
지금 새끼절이네.
나 킬 안 들어왔는데.
라스트 하나 남았어.
아, 임덕님 너무 고맙습니다.
라스트 하나.
감사합니다. 저기 확인. Nice!
그지.
Nice nice nice!
네.
5연속 나이스! 샤키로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nice.
오연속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Nice!
캬 물결표 이거 내가 부도 나게 생겼음요.
창봉아 힘내라 하은. 상봉이
저 레디
키읔.
형 잘한다.
박아놓고 담배 한 대만 빠르게 피고 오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피고 와요.
아, 천천히 피고 와. 천천히 괜찮아.
한 10초 있다 시작할게요.
나 눈물 좀 닦아야겠어. 두 명. 우리 약간 눈치 깐 것 같은데. 내 쪽은 못 봤는데 로카 쪽 보고 있어 지금. 둘. 아, 각 나오면 못 간다.
나랑 세발짝 가는 중.
오케이.
뭐 없어, 뚝배기.
기절.
나이스요.
일단 하나 컷. 기절kill. 앞에 하나 더 있어. 붙는다. 똑같은 위치 쪽으로.
형한테?
아니 내 쪽으로. 나한테 못 붙어. 내 어딘지 몰라.
아, 저 박혀요.
연막 뿌려줘.
아, 뿌리고 있어.
뛰어와 로카야.
있네요, 왼쪽에.
내 뒤쪽에 바로.
확인, 확인.
오케이, 확인.
2명.
두 명.
하나 기절. 하나 더.
하나 기절. 둘 기절.
뒤에 둘 기절이야?
네, 저도 하나 기절시켰어요.
오케이. 한 놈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마무리. 나 kill 떴고.
하나 NW, NW.
뛴다.
S 방향.
Nice, 마무리. NW 마무리.
Kill 들어왔어요.
다운.
NW 마무리. 내 앞쪽으로 하나 붙었어.
아, 뚝배기. 와,
이거 내 살리러 갈게, 일단.
이게 헤드가 터지네.
아!
오,
갔어, 진짜 살벌하다.
약은.
붕대 5개요.
이거 먹어.
뚝배기가 없어. 감사합니다.
붙었다.
쟤네 싸우거든요.
지금 나 하나 쪼는데 나 지금 대기 중.
아, 저거 루팅 너무 아깝다.
우리 봤나? 뛴다, 뛴다. 마무리.
나이스. 자기장 안에 있는 애들이 죽을 수 있는데.
와, 빼공 쪽이 안 보인다. 너무 조용한데. 저 긴다. 대가리 하나. 삼뚝 대가리 하나. 와, 95방향. 나무 뒤 지금. 쟤 우리 컷해야 된다. 어떻게 되는 거야? 2대 기절. 기절. 저 안쪽에서.
저 바위에도 있어요, 바위에도.
힘 빼고 연막으로 먼저 밀어봐요.
뛴다.
저기 뛰어야 돼요.
아이, 씨발, 에이, 이래, 씨. 이래, 통나무.
아, 이제 안 보여, 안 보여.
아, 이거 집에 있을 것 같냐?
근데 이쪽에 한 명 있어.
바로 앞에 보인다. 165, 165 능선.
오케이, 확인, 확인.
나무.
저 어차피 공장에도 나와야 돼.
좀 더 오른쪽으로.
싸운다.
오케이. 확인.
나왔다.
확인.
조심 조심하고.
나이스.
헤드 한 대, 두 대.
나이스. 나 조금 더 들어간다.
헤드 한 대, 몸 한 대, 딸피에요.
오케이.
오른쪽, 푸시할 필요, 안 돼.
푸시할 필요 없어, 푸시할 필요 없어.
제발, 공중 조심, 공주라.
여기 있으면 돼. 너무 들어갔어.
오케이. 아, 내가 다 이길 것 같아.
<laughs>
네. 긴다. 통접사 왼쪽 긴다.
긴다고?
나이스.
예.
나이스.
나이스, 하나.
라스트 통접사.
여기야? 아, 여기네. 나이스!
GG.
나이스! 찐맛 깔끔하게 치킨.
나이스!
역시 약간 썩은,
나이스!
나이스.
약간 시금치가 빠지니까 양치가 잘 되지. 영선씨 고생하셨어요. 아, 쉐바짱, 로카짱 고생했어.
예, 예, 예.